탁구는 많은 동호인들이 함께하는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이런 지역 주민들의 관심이 모여 실업팀 창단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는데요. 바로 이 년 전 운영을 시작한 금천구청 여자탁구팀입니다. 역사는 짧지만 벌써 전국대회 우승자를 배출하는 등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엄종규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경쾌한 탁구공 소리와 선수들의 기합 소리가 체육관에 가득합니다. 곧 있을 전국대회를 앞두고 담금질이 한창인 금천구청 여자탁구팀. 우승이라는 목표 외에도 탁구를 좋아하는 주민들의 성원이 있기에 남다른 각오로 훈련에 매진합니다.
숙소 앞에서도 뭐 어른들을 봐도 되게 막 탁구 한다고 하면은 되게 막 반겨주시고 생활체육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조금 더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뒤에서 이제 팬들도 많이 계시고 이러니까.
창단 이 년 차 짧은 역사의 신생팀이지만 훈련 여건은 그 어느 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 탁구를 사랑하는 주민 그리고 지역 각계각층의 관심으로 지어진 탁구 전용관도 그중 하나입니다.
이렇게 전용관이 생겨서 그 유아부부터 금천구청 실업팀 다 와서 한 군데에서 저 운동할 수 있는.
팀의 창단 과정도 탁구 전용관 건립 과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지역 생활체육인들의 관심이 유소년과 초중고 팀에 이어 실업팀 창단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. 이러한 탁구 열기는 창단 일 년 만에 전국대회 우승자 배출로 이어졌습니다.
금천구에서 뭐 탁구 활성화라는 거는 이제 저의 힘이 아니라 정말 이게 모든 분들의 힘이지 않나 이제 생각이 들어요. 진짜 모든 분들이 우리 선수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관심도 가져주시고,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정말 서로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움직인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힘인 것 같습니다.
유소년과 학교 그리고 실업팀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와 지역 주민들의 관심, 금천구청 여자탁구팀의 미래가 밝은 이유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.